자, 오늘 이야기해볼 회사는 마라홀딩스입니다. 인공지능 제국을 꿈꾸는 회사인데 정말 이상한 역설에 빠져 있어요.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고 또 AI로 전환한다고 해서 시장이 떠들썩한데 주가는 왜 끝없이 추락하고 있을까요? 오늘 이 미스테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결국 모든 궁금증은 이 질문 하나로 모입니다. AI로의 전환, 이거 정말 뜨거운 이슈잖아요? 성장세도 엄청난데, 아니 도대체 왜 주가는 정반대로 폭락하고 있는 걸까요? 바로 이 모순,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수수께끼입니다.
한번 보세요. 한쪽에는 정말 눈부신 약속이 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이 무려 92%나 성장했고요. 미래를 향해서 AI로 아주 공격적으로 전환하고 있죠. 그런데 다른 한쪽의 현실은 처참합니다. 주가는 고점 대비 그냥 반토막이 나버렸어요. 아니, 어떻게 이 두 개의 얼굴이 한 회사 안에 같이 있을 수 있는 걸까요?
이 수수께끼를 풀려면요, 이 회사의 과거를 좀 들여다봐야 합니다. 특허에서 픽셀까지 마라홀딩스가 어떻게 계속해서 변신해 왔는지 그 역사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
마라의 역사를 보면요, 진짜 변신의 연속입니다. 2010년에는 그냥 조용히 특허 관리하던 회사였어요. 그러다 2017년에 비트코인 열풍이 부니까 바로 채굴 기업으로 변신했죠. 2021년에는 마라톤 디지털이라고 이름도 바꿨고요. 그리고 마침내 2024년 AI 시대가 오니까 마라 홀딩스로 또 한 번 변신했습니다. 뭐랄까 시대의 흐름에 따라 계속 옷을 갈아입는 카멜레온 같은 기업이죠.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이 1.8기가와트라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과거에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또 미래의 AI를 돌릴 수 있는 엄청난 에너지 생산 능력이에요. 바로 이게 마라의 변신에 가능하게 하는 진짜 힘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점이 많은데도 시장은 왜 이렇게 두려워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주가 폭락 뒤에 숨어 있는 시장의 차가운 경고 신호들을 하나씩 읽어보겠습니다.
기술적 지표들을 빠르게 한번 짚어볼게요. 먼저 주가가 5일 단순 이동 평균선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게 뭐냐면 최근 5일간의 평균 주가보다도 낮다는 건데요. 단기 투자 심리가 아주 차갑게 식었다는 가장 빠른 신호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멈추지가 않습니다. 단기 추세의 기준선이라고 하는 20일 평균선마저 무너졌어요. 이제 이 하락이 그냥 잠깐의 조정이 아니라 하나의 뚜렷한 추세가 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중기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50일 평균선까지 속절없이 뚫려버렸습니다.
단기, 중기 지지선이 다 무너졌다는 건데 이건 지금의 약세 추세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데이터는 이 암울한 이야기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주가의 힘을 보여주는 MACD 지표는 강력한 하락 모멘텀을 가리키고 있고요. RSI라는 지표는 아직 바닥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더 떨어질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결국 이 모든 기술적 신호가 가리키는 건 딱 하나, 강력 매도입니다. 시장의 판단은 아주 부정적인 거죠.
이런 기술적인 악재에 더해서 또 하나의 큰 그림자가 있습니다. 바로 1억 3,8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1,900억 원에 달하는 소송 리스크예요. 이 엄청난 불확실성이 회사의 발목을 잡고 있는 셈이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여기서 이야기가 완전히 180도 바뀝니다. 시장이 공포에 떨고 있을 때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은 우리한테 어떤 숨겨진 단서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제 기회의 측면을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저평가된 AI 제국, 이 한마디가 모든 긍정적인 전망의 핵심입니다. 지금 시장의 공포가 이 회사의 엄청난 잠재력을 가리고 있다는 이야기죠.
자, 이 지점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차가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시장의 알고리즘은 팔아라고 외치고 있잖아요. 그런데 미래 가치를 분석하는 인간 애널리스트들은 압도적으로 사라 혹은 가지고 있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놀랍게도 팔라는 의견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 엄청난 격차를 숫자로 한번 보세요. 현재 주가는 10달러도 안 되는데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이 보는 평균 목표 주가는 거의 23달러에 가깝습니다. 무려 130%가 넘는 상승 잠재력이 숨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정말 대단한 차이죠.
아니, 왜 이렇게 시장과 전문가의 시선이 다른 걸까요? 한 가지 유력한 설명이 있는데요. 시장이 마라의 AI 사업을 지금 당장의 가치가 아니라 뭐랄까, 미래에 대한 복권 같은 걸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일종의 콜 옵션인 거죠. 성공하면 대박이지만 아직은 불확실한 먼 미래의 꾼, 딱 그 정도로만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이 두 개의 엇갈린 이야기를 한번 합쳐보죠. 마라홀딩스는 지금 전혀 다른 두 개의 미래로 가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어느 길로 갈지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이게 바로 마라가 겪고 있는 정체성 위기의 핵심입니다. 시장의 눈에 이 회사는 여전히 암호화폐의 변동성에 갇힌 과거의 채굴꾼일까요? 아니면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미래의 AI 강자일까요? 과거의 그림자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미래의 빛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바로 그 문제죠.
그래서 투자자들은 시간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 투자자들은 기술 쪽 지표를 보고 하락에 베팅하고요. 한 3개월에서 1년 정도를 보는 중기 투자자들은 AI 사업 성과가 나올 때까지 조심스럽게 지켜보고 있죠. 그리고 1년 이상을 내다보는 장기 투자자들은 현재의 혼란 너머 AI 제국의 미래를 보면서 상승의 모든 걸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결국 이겁니다. 시장은 과연 언제쯤 비트코인이라는 익숙한 베일을 걷어내고 그 너머를 보게 될까요? 마라홀딩스가 꿈꾸는 AI 제국은 정말 현실이 될 수 있을지, 그 답은 아직 시장의 짙은 안개 속에 가려져 있습니다.